어, 여기 바닷가, 어, 제주항 위쪽에 있고요. 아라리오 뮤지엄이라고, 이게 그 탑동 시네마예요. 원래 이제, 어, 극장 했던 건데 거기를 수리해 가지고, 이게 제주 원도심 지역이에요. 그러니까 새로 이제 신도시가 생기면서, 어, 저쪽 연동이나 뭐 이쪽으로 생기면서 이쪽에 좀 공동화 현상이 발생하면서 이 지역 뭐 재개발하니 뭐 이런 거 하고 있는데, 어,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<laughs> 여기다가 탑동 시네마 있던 건데 거기를 극장 건물을 개조해 가지고 지금 아라리오 미술관으로 만들었다는 거지. 아라리오 원래 천안에 있죠? 이분이 제주도에다가 어, 팩토리 만들어 가지고 그 청년 미술가들, 어, 지원도 하고 막 그랬어. 그런 덕분에 제주도에 이게 아라리오 미술관이 세 군데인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, 여기도 잘 안 와지는데 오늘 어떻게 좀 시간이 돼서 왔어요. 한번 가서 볼게요. 근데 이게 신호가 없네. 이게 건너가려고 하는데 무섭다, 무서워. 아, 네, 다 구경하고 나왔고요. 이게 안에서는 저 동영상 촬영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, 어, 여기 사장님이, 어, 원래 천안터미널 스물여덟 살인가 그때 인수해가지고 엄청난 부자지. 지금 칠십일인가 칠십이인가 이렇게 되시는데, 이제 아들이 또 이제 여기 사장이에요. <laughs> 어, 여기 또, 어, 여기 뭐 아라리오 무슨 여기 식당, 식당, 식당이고, 어, 그리고 또 옆에는 또 이쪽으로, 어, 자전거 포예요. 자전거? 자전거. <laughs> 참 무척이나 좀, 아, 예술이에요. 예술, 예술. <laughs> 아, 예술은 다 사기라고 하는데, <laughs> 어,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이게, 어, 대중에게 이해가 되는, 어, 그런 거죠. 당장은 뭐 대중이 이해하기 힘들죠. 모든 대부분의 예술들이 그런 것 같아. 이곳은, 어, 여기뿐만 아니라, 어, 여기가 탑동 시네마고, 어, 동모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주도에 원래 여기가 원도심 지역이에요. 탑동. 이게 탑동 광장이고, 이쪽으로가 이제 다 공유수를, 공유수면을 매립해가지고 새로 지었던 장소여가지고 한동안 엄청났는데, 이게 저 신도시 쪽으로 넘어갔잖아요. 신제주 쪽으로 옮기면서 여기가 공동화가 됐어. 그래서 어, <laughs> 다시 살리기 뭐 이런 거의 일환으로 여기를 이제 하셨다는 거지. 어, 처음엔 사람들이 안 믿었는데 지금은 믿어주고 막 그런데요. <laughs> 어, 그래서 그런지 젊은 친구들이, 젊은 분들이, <laughs> 젊은 친구들이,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오셔가지고 이게 사진 찍기도 좋고 보니까, 어, 묘한 매력이 있어요. 이 지역이. 이 분위기는, 어, 일본 같아. <laughs> 그리고 저기 또 맥파이, 어, 맥주집 있어요. 저 맥주 맛있어. 아, 여기 아라리오 뮤지, 뮤지엄, 어, 와볼만 해요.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. 아, 가격이 이제 조금 비싼데 만 오천 원이에요. <laughs> 그래도 뭐, 어, 이거 저, 이거 운영해가지고 돈 남는 건 아니니까, 음, 예술이에요, 예술. 어, 진짜 예술이네. 현대미술들이에요, 대부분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